이거 원룸 번호키 등록하려고 그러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 원룸들 요 번호키 하나로 방 10개가 컨트롤이 되는지 그게 사실 궁금했었는데 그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이 방 번호키 요거 3개 등록하고 다른 방 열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202호. 일단 뚜껑을 열고 등록 버튼, 등록이 완료가 됐고 이제 잠가 보겠습니다. 등록이 완료가 됐고 이제 다른 방 가갖고 요 키로 열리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305호. 이거 아까 202호에 등록했던 그 키 열렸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 사실 요 키 하나로 집이 여기 저희 방 원룸 방이 10개거든요. 10개로 다 등록이 돼요. 저는 모르고 이거를 11개를 샀는데 요거 하나만 사갖고 다 같이 등록을 해버리면 됩니다.